샬롬. 1월 17일 금요일 이슬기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암송하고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입니다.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창세기 18장, 그리고 마태복음 17장, 느헤미야 7장, 사도행전 17장입니다. 이 네 본문을 탁월이라는 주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18장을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소돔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장면이 나왔죠. 의인 50명을 찾으시면 이라는 말로부터 시작해가지고 10명을 찾으시면까지 참 끈질기면서도 겸손하게 기도하는 모습이 탁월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7장은 변화산 사건 후 베드로가 성전세를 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기 위하여라며 은혜와 의무 사이에서 탁월한 판단을 보여주게 됩니다. 느헤미야 7장에서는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안정된 바벨론 생활을 버리고 황폐한 예루살렘을 선택한 탁월한 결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7장의 베뢰아 사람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습니다. 이는 영적 분별력의 탁월함을 보여주게 되죠. 지금 다룬 이 본문, 사도행전 본문을 오늘 좀 더 살펴볼 때에 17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0절에서 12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뢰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뢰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아멘.
11절 보시면은 이제 이것이 그러한가 말씀을 받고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라고 기록하죠. 여기서 베레아 성도들의 세 가지 특징이 나타납니다. 더 너그러운 마음, 간절함, 그리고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는 이 자세입니다. 이 당시 상황을 보면 더욱 놀라운데요. 바울과 실라는 데살로니가에서 소동이 일어나서 쫓겨나다시피 베레아로 왔거든요. 이들의 소문은 이미 널리 퍼져 있었을 겁니다. 어떤 소문이었겠습니까? 유대교를 무너뜨리는 이단이다 라는 악평도 들었을 거고, 로마의 평화를 깨뜨리는 선동가들이다 라는 비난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의 존재는 충분히 의심스러울 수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베레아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먼저 더 너그러운 마음으로 말씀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선입견을 가지고 딱 잘라내는 것이 아니라 더 너그러운 마음으로 말씀을 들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너그럽다라고 번역된 단어를 원어로 보면요, 고귀한, 품격 있는 이란 뜻으로 번역이 됩니다. 선입견 없이 진리를 향해 열린 마음, 그런 태도를 가졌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속없이 무비판적으로 다 수용하는 건 또 아니었습니다. 어디서 그걸 알 수 있어요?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라는 부분에서 성경과 계속 대조해 보는 거예요. 여기서 사용한 단어가 원어로 보면은 자세히 조사하다, 세밀하게 살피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도 그때만 한 게 아니라 날마다 했다고 되어 있어요. 날마다. 매일매일 신실한 말씀의 자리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그들의 태도가 가져온 결과가 무엇이었어요? 그러므로 12절을 그러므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여러분, 진리를 향한 정직한 추구는 참된 믿음으로 이어졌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때로는 너무 쉽게 판단하죠. 때로는 또 너무 쉽게 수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후회하고, 그래서 때로는 아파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새로운 가르침을 무조건적으로 거부하고 보는 사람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맞겠지 하고 다 검증 없이 받아들여가지고 미혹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영적 탁월함은 무엇이냐? 이 두 극단을 피하는 거예요. 뭐든지 극단적인 것은 위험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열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나 분별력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절함과 신중함을 동시에 추구해야 되는 것이죠. 이거 하나만 가지고 가서는 위험한 순간을 맞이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베레아 성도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탁월한 자세입니다.
오늘 말씀에 근거해서 실천사항 세 가지를 정해볼 때에 첫 번째는 이런 베뢰아 사람들의 이 분별력, 이걸 가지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매일 정해진 시간에 날마다 성경을 읽는 이 습관을 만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날마다 읽으면서 말씀 곁에 머물 때의 분별력이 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실천사항은 매일매일 정해진 시간에 통독하면서 이슬기도에 참여하든지 성경 읽는 습관을 만들어보는 것, 경건의 습관 만들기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냥 읽었다, 들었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정말 맞는가 고민해보면서 기도하면서 성경과 대조하면서 묵상해보는 거죠. 물론 제가 올바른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지만은 여러분이 그런 저를 의심하는 차원이 아니라 정말 그걸 수동적으로 가만히 듣는 것이 아니라 고민하고 말씀을 계속 읽고 묵상할 때에 정말 이 말씀의 분별 속에서 오는 은혜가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들은 말씀을 성경적으로 계속 고민하며 대조하는 습관, 그런 묵상의 자세를 가져보는 게 두 번째 실천사항이고, 세 번째는요, 선입견 없이 진리를 추구하는 자세 가지기. 간혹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역사하셔 라고 딱 정해놓은 분들이 있어요. 성경 읽을 때 항상 말씀을 깨닫게 하셔. 누군가를 통해서 듣게 하셔. 그게 맞는데, 맞을 수도 있는데 그것만으로 통로를 딱 제한해 놓게 되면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그 풍성하고 충만한 사역을 거기 안에서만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거를 벗어나서 쉽게 말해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의 1%를 여러분이 다 안다고 해도 99%는 모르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열린 마음으로 선입견 없이 하나님께 모든 걸 내어 맡기는 겸손한 자세로 진리를 추구하는 자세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선입견을 혹시 가진 것이 있다면 원래 이래, 항상 그랬어, 에이 그럴 리가, 이런 자세보다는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아 그런가? 들어보자, 생각해보자, 존중해줘보자, 이렇게 선입견 없이 진리를 계속해서 추구하는 열린 마음도 가져보는, 사람을 대할 때도 이런 자세로 대해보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 정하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말씀을 향한 갈급한 마음이 일어나야 돼요. 아무리 제가 이렇게 말해도 여러분 이 마음에 감동이 없으면 또 성경책 덮습니다. 아니요, 아예 그냥 근처도 안 갈 때가 있단 말이죠. 말씀을 향한 갈급한 마음은요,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우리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또 두 번째, 영적 분별력이 자라나야 됩니다. 미혹하는 세대예요. 너무나도 많은 유혹이 있는 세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분별하지 못하면 계속해서 유혹과 미혹 속에서 허덕이는 그런 마이너스 신앙이 계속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넘어지는 신앙에서 일어서는 것만 구하는 은혜가 아니라 자라가는 기쁨을 누리는 신앙 될 수 있도록 분별력이 자라나게 주옵소서. 기도하는 우리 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은 진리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도록. 방금 말씀드린 거랑 연결이 되죠. 진리를 알 때에 우리를 자유케 하는 그 능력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 진리를 경험할 때에 누릴 수 있는 큰 은혜가 있습니다. 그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힘으로 우리가 모든 역경을 이겨내는 겁니다. 그래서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우리도 이런 탁월한 영성을 가진 그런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탁월이란 주제를 통해서 네 본문을 살피고 특별히 사도행전 본문 베레아 성도들의 삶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되 열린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때로는 철저하게 의심하고 분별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선입견 없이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온전하게 바라보고 말씀을 깊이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람 관계에서나 신앙의 영역에서나 언제나 우리가 이 베레아 사람들처럼 열린 마음으로 분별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